나무와 황토로만 지은 곳에 장작불로만 찜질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여기도 장작이 있는데 요 장작질 한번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약간 리틀 포레스트 보면 그런 것처럼 힐링되는 그런 동네예요. 입장료는 팔천 원이고요. 어, 숙박하실 분들은 네, 만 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장님!
갖다 보고 갈게요.
와, 이거 직접 만드신 거죠?
또 나무만 들어가. 예, 삼 년에 걸쳐서 지었어요.
와, 와, 오, 뜨거워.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오시는 단골분들이 소문을 안 내신대요. 주변 분들한테. 소문을 안 내는 이유가 여기가 너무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아져서 자기가 왔을 때 즐기지 못할까봐, 나만의 소중한 명소가 사라질까봐 그게 싫어서 일부러 소문 안 낸다고 합니다. 어머니도 여기 음료수가 진짜 많네요.
아, 이거 다 내가 만드는겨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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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몸이 찌뿌둥하면 시원하니까 먹는 거지.
아, 약간 포, 포도주 같은데요?
네.
와.
우리 집에는 일 년 내내 고기하고 생선이는 슈퍼에 나가서 사오는 게 없어.
네. 아, 자급자족.
다 자급자족이야.
와. 와, 고기 향이 다르네요, 사장님. 와. 오늘 직접 담그신 파김치랑 같이.
그럼.
포천에 있는 황토찜질방, 정말 이색적인 데이트 코스로 강력 추천 드립니다. 평범한 것을 싫어하시고 특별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놀러와 보세요.